오늘도 영상을 틀고 예배를 드리는 모든 학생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사도신경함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낙원교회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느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예배를 대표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영상을 들고 앉았습니다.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그 행하신 일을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두 저희의 잘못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넓으신 품과 넓으신 마음으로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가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과 또한 삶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많은 사-, 어, 주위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힘을 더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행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어, 저희가 지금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어, 물론 그 어디에서보다 더 안전하게, 어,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우리 친구들도, 어, 기회가 된다면 함께 나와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도 오늘 영상을 틀고 이렇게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렇게 반응해줘서 고맙습니다. 전도사님으로서. 오늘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저번 주부터 우리가 계속, 어, 저저번 주부터 주기도문을, 어, 보고 있어요. 어, 이 주기도문은 기도를 가르치시는, 어, 하나의 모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 주기도문을 통해서, 어, 기도를 배우게 되고요. 이 주기도문을 기본으로, 어, 일상적인 기도도 하게 된다고 했어요. 어, 저번 주에 배웠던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점이고요. 어, 그래서 우리는 그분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와 우리의 삶 속에 보여주세요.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러한 기도를 드릴 수 있다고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어, 왕이시라고 함께 나누었어요. 우리는 또 기도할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완전히 오도록 기도해야 된다고 함께 나누었었죠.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 마음속에서 이미 시작되었어요. 그렇지만 눈에 보이는 영원하고 정말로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기도하며 기다린다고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어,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한 가지 질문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운데 지금까지 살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본 적이 있는 사람이 있나요? 어느 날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서 집에 갔어요. 신나게 논 다음이라서 배가 정말 고팠는데요. 어, 그래서 어머니가 보이길래 어머니한테 배가 고프다고 정말로 배가 고파서 빨리 맛있는 것 좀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머니가 말씀하시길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먹을 게 없단다. 엄마가 내일은 꼭 맛있는 거를 구해볼게. 어, 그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어, 할 수, 할 것 같나요? 그동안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어떤 반응을 해야 될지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낙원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가운데는요, 이런 경험을 해본 친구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신 오늘 내용은 우리한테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잘 먹고 살아왔던 것을 생각해 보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먹을 양식을 주세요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보다는 부모님에게 해야 하는 말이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 조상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나무 껍질이나 식물 뿌리를 캐내서 그거라도 빨아 먹었다고 하던데, 우리는 음식을 골라서 먹고 맛집을 찾아다니고 편식을 하면서 지내기도 합니다. 어, 먹고 싶을 때는요, 어, 어머니가 안 계시더라도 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편의점 가서 언제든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도요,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의미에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어, 오늘 말씀에서 일용할이라는 단어는요, 하루 먹을 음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생계를 위한 혹은 살아가기 위한 의미가 좀 더 분명하고 확실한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어, 생계를 위한 음식을 주시옵고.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러한 기도를 하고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할 때 그 기도가 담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기도의 첫 번째 의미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켜주고 계시는 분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세상이에요. 하나님은 이 자연세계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질서가 유지되도록 보호하고 계신 분이죠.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첫 번째 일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애완동물이나 식물을 키워보신 적이 있나요? 그리고 지금 키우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애완동물을 키우기 위해서 무엇을 우리가 준비해야 하나요? 어, 먹을 것과 집과 다양한 활동들을 어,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양한 것들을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 애완동물을 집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아마 그 애완동물은 병이 들거나 금방 죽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우리는 물론 하나님에게 애완동물과 같은 취급을 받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세계에 살게 해주셨어요. 만약 하나님이요, 모든 것을 놔버리신다면, 이 질서 유지하고 있는 것을 놔버리신다면, 지금 보호하지 않으시고 보존하지 않으신다면 어, 그것은 바로요, 이 세상의 종말이 될 거고 하나님의 심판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는 살아남는 사람이 아무도 없겠죠. 이 이야기는요, 시편 삼십육 편 육 절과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나타나는데요. 어, 그 말씀에 대해서는 전도사님이 아래에다가 어, 대화창에다가 놔뒀으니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키시는 분이고 그뿐 아니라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하는 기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의 삶이 지금도 계속되는 이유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신뢰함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손길을 의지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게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기도를 통해 제자들이 하나님을 끊임없이 의지하며 사는 것이 바로 행복한 삶을 이루게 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의 모습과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그 관계를 보여주시기 위해 역사를 통해서 긴 이야기를 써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가진 구약 성경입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라는 나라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종으로부터 구해내시고 자유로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펼쳐진 것은 어, 큰 위기, 그러니까 광야의 길이었어요. 광야라고 하는 것은 황무지를 의미합니다. 사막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사막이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넓은 평야에 풀도 몇, 몇 포기 보이지 않는, 그리고 물도 없는, 겨우 오아시스를 찾아야 물을 먹을 수 있는, 적은 사람의 물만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곳이 광야였어요. 잡아먹을 것도 없었고요. 농작물도 자랄 수 없는 그 땅. 낮에는 뜨거운 태양볕이 비치고 밤에는 너무나도 추워져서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고 고된 길이 바로 광야 길이었어요. 여기서는 정말 하루하루가 사는 게 고통이었고 걱정뿐이었죠. 스스로 미래는 꿈꿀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하루 사는 게 문제였기 때문이에요. 어, 다른 나라는 땅도 있고요, 무기도 있고 뭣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느 것도 하나 제대로 있는 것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사십 년 동안이라는 긴 기간 동안 약 이백만 명 이상의 백성들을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라는 음식을 통해서 살리셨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요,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이야기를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그리고 그들의 삶을 끝까지 보호하고 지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광야길 같을 때가 있을 거예요. 어, 아무것도 꿈꿀 수 없는 상황, 우리 집을 보니까 꿈도 꾸, 꾸기에는 사치다. 우리 집을 보니까 정말 힘들다. 내 성적을 보니까 내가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을까? 어, 난 꿈도 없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데, 어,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의 길을 인도하시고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펼쳐나가신다는 거죠. 오늘 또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의 두 번째 의미를 확인하게 되는데요. 그 두 번째 의미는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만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위한 양식을 약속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에 담겨진 의미입니다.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한번 죽습니다. 이것이 사람에게 정해진 법칙이에요. 어, 세계의 조상들은 이러한 인간의 처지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겪는 일이라고 했어요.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며 모든 사람을 대표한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버린 거예요. 그 약속의 내용은 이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질서대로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분해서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의 시선으로 보기에 좋은 것이면 저건 좋은 거고 나쁜 것이면 나쁜 거예요. 어, 이것만 지키면 영원한 생명나무 열매를 계속 제공해 주신다고 했었죠. 어, 엄마랑 아기가 걸어가는데 엄마가 길에서 어, 아기가 뭘 주워 먹으려고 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럼 엄마가 뭐라고 하죠? 응, 그거 찌지야, 찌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그것을 막 먹으려고 해요. 근데 엄마는 못 먹게 하니까 막 싸우는 거예요. 어, 마치 이런 약속의 조건이 담겨져 있는 거죠. 어, 이것만 지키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나무 열매를 계속 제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왜 이런 약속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진짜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것을 좋다고 하고 나쁜 것을 나쁘다고 해야만 우리에게 어, 주실 하나님의 영원한 행복이 계속 주어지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아담은 자기가 보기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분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인류는 고통과 아픔과 죽음을 겪게 되었어요. 우리에겐 더 이상 오늘을 살아가는 그 생명나무의 열매가 없게 된 거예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모든 인류의 대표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의 값을 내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음이라는 순종을 조건으로 영원한 생명나무 열매를 다시 약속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대표로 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과 다시 약속을 맺고 영원한 삶을 위한 영원한 양식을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것이 먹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먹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말씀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먹는다는 의미는 매일매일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은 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먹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어, 믿는다는 단어를 먹는 단어로 바꿀 수 있어요. 우리는 지금 그렇게 읽어본 거예요. 어, 우리는 예수님을 먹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매일매일 양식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원한 삶을 위한 양식이죠. 어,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기도는 바로 오늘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 오늘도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저를 영원하게 살게 하실 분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예수님을 구하는 기도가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살든지 죽든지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지금 너무 힘들더라도, 너무 고통스럽더라도, 너무 답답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고 영원한 삶을 위한 양식을 주셨다는 거예요. 어, 이러한 기도를 하는 여러분에게요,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셔서 끝까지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낼 때에도 이렇게 기도하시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에도 이렇게 기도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도 하나님 저를 지켜주시옵고, 오늘도 하나님 예수님을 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영원한 삶을 약속받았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영원한 양식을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오늘도 지금도 준비하시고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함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함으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 지켜주시도록 기도하고 또 영원한 삶을 위해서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오늘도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 우리와 늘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과 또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삶, 중고등부 모든 인원들의 삶에 함께 해주시고 그 길을 지켜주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이러한 고백을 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을 발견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공부하느라 또 가정에서 자녀의 일을 하느라 또 어, 많이 지쳐있고 힘들어 있는 학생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힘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그 모든 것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하지 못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함께해 주셔서 능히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선을 어, 합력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삼으시기 위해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지키심을 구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 또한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양식을 얻게 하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놓으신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